Looking down.
그냥 단순한 뭐 군기 이런 걸 떠나서 굉장히 좀 엄격하게 저희가 교육을 받는 편입니다. 병실 문 앞에서도 혼나고 사투로 얻어맞기도 하고. 이건 밴드 하는 장면이에요. 이때가 학생 때예요?
이거는 이제 사회생활 하면서 한 명이 제안을 한 거예요. 우리 옛날처럼 다시 해보자.
해보자. 진짜 이런 장면처럼 의대 생활하면서 무슨 취미 생활을 한다거나 동아리 활동을 하냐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거든요. 근데 의대도 사실 사람이 사는 곳이고, 저는 이제 예과 2년에 본과 4년 총 6년의 의대 생활을 보냈는데 이런 거 없이 공부만 하면서 산다는 건 불가능해요. 또 각자 사실 공부로선 한 가닥 했던 사람들이고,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뭔가 다른 분야에도 관심이 많고 팔 땐 제대로 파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밴드도 당연히 있었어요. 좀 재미를 위해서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의대를 다니는 6년 내내 서울의대 댄스 동아리 프리즈 회장을 역임했고요. 6년 내내 <laughs> 춤을 췄습니다. 저는 이제 공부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그런 식으로 풀었고, 흔히 아는 독서 동아리 같은 것도 좀 있었던 것 같고요. 뭐 사진반, 그다음 운동 동아리 다양하게 다 하는 것 같아요. 댄스 동아리 후배들이 계속 연락이 오더라고요. 이제 지원금을 부탁한다는 <laughs> 연락이어가지고.
댄스 동아리 하실 때 인기 많으셨어요?
그때 없진 않았죠.
최송아 쌤! 배고픈데 칼국수 하나 하시죠?
좋지. 딴 애들도 부를까?
여기 있어.
아우, 시끄러워.
여기 있어. 빨리 타.
여기 있어.
빨리 와.
야, 앞으로 좀 당겨라.
아, 잠깐 기다려봐. 빨리 와. 야, 너도 좀 앞으로 당겨.
이건 사실 동기 나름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다른데, 저는 퇴근을 하는 순간 의사들이랑 잘 안 만나요. <laughs> 좀 이제 일하고 사생활을 분리시키고 싶어서 보통 일할 때는 워낙 친한 의사들이 많지만 퇴근하면 또 다른 분야 일을 하는 친구들 많이 만나는 것 같고, 근데 6년 동안, 그리고 인턴 레지던트 지내는 거의 그러면 11년이죠. 11년 동안 같이 지낸 동기들끼리 친하지 않을 수가 없죠. 사실 거의 밑바닥까지 다 본 사이이기 때문에 뭐 차에서 기다리는 장면으로 상징적으로 표현했다고 하지만 실제로 대부분의 경우에 퇴근하고 같이 밥 먹는 사람, 퇴근하고 같이 술 먹는 사람, 뭐 쉬는 시간에 만나는 사람 대부분 다 동기들이고 의사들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드라마처럼 친한가요? 드라마 이상으로 친한 경우도 많고요. 사실은 오랫동안 같이 생활하다 보면 남녀관계로도 얽혀 있고, 저희들끼리는 오랫동안 같은 시간, 즉 힘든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관계가 좀 더 돈독해지는 것 같다.
제가 송화한테 고백에다 까인 적이 있습니다.
진짜? 언제?
언제?
어제 일도 기억 안 나는데 나겠냐?
1학년 송화 생일날 좋아한다고 고백했다 세련되게 까였지.
뭐랬는데?
다른 사람 있대.
와, 진짜 구태의연하다.
동기들끼리 사귀는 일은 진짜 많죠. 진짜 진짜 많죠. 우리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거의 6년, 길게 11년 같이 생활하다 보면 어쩔 수 없는 것 같고, 그리고 뭐 CC가 생겼다가 없어졌다가 하는데 인기가 많은 사람은 이 사람도 사귀었다가 저 사람도 사귀었다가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뭐 그렇죠. 아무래도 외부 사람이랑 접촉할 기회가 별로 없다 보니까 의사들끼리 진짜 많이 사귀는 것 같고, 저는 대신은 받아본 적은 있어요. 사귄 적은 없어요. 없어요. 네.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이익준 교수님이랑 안정원 씨요.
이익준 이 새끼는 뭐 컴플렉스, 열등감, 선입견 이런 게 없어. 정원이는 무력이 없어.
사실 일단 이거 보면서 진짜 잘 이미지를 뽑았다라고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전미도 배우님이 연기하는 신경외과 의사 있잖아요.
네, 교수님.
정말 딱 저런 이미지거든요. 정말 깐깐하고 딱 봐도 접근하기 어렵고 까칠해 보이고 완벽해 보이는 그런 사람들이 보통 신경외과 의사를 하고 있고, 실제로도 깐깐하고 까칠하고 그 과의 특징이 좀 나오는 것 같고 되게 감탄하면서 봤던 기억이 나긴 해요. 아무래도 뭐 정말 이게 요만한 필드 안에서 요거 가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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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 직업이다 보니까 아주 살짝의 실수도 용납이 안 되기 때문에 교수님들도 고성이 가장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과가 사실 신경외과고, 소아과는 순수한 느낌? 물론 순수한 느낌도 있지만 일단 좀 애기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과 분위기 특징 자체가 좀 이렇게 순둥순둥한 느낌이 강한 것 같은데, 유연석 배우님인가요? 캐스팅 되게 잘 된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 성형외과는 대표적으로 날라리 이미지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그 안에서 레지던트들이 전체적으로 좀 잘 꾸미고 다니고, 그러니까 사실 병원 안에서 좀 막 하고 다니거든요. 어쩔 수 없이 뭐 피곤하고 하니까. 근데 그 와중에서도 향수 뿌릴 거 다 뿌리고 다니고, 머리 다 다듬고 다니고, 얼굴에 바를 거 다 바르고 다니는.
너 파김치도 먹어? 전에는 안 먹었잖아.
갑자기 맛있대? 나 요즘은 콩국수가 그렇게 땡기더라. 생전에 안 먹던 건데.
구내식당에서 밥을 모여서 먹는다는 건 일단 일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시간을 맞추기가 쉽지 않아요, 사실. 그래서 뭐 널널한 날에는 가끔 그런 날이 있지만 그렇게 친한 친구들끼리 다 같이 모여서 밥 먹을 수 있는 날이 한 달에 한두 번 될까 말까? 보통 그런 것 같고, 대부분의 경우에 도저히 밥 먹을 시간이 없으니까 일 다 끝나고 새벽 되면 와장창 시켜놓고, 지금 구내식당은 아니고 당직실에서 이렇게 다 같이 먹고 그런 경우는 많이 있죠. 되게 드라마가 일반적인 메디컬 드라마는 사실 그 억지 감동이라고 그러나요? 어쨌든 이 의학 행위 중에서 감동을 찾기 위해서 되게 좀 과장돼서 표현하는 부분들이 많았다고 느꼈는데, 슬기로운 의사생활은 제가 딱 보면서 느낀 게 의대생이라고 하면 의대생 어쨌든 레지던트들, 그다음 교수들을 되게 인간으로 <laughs> 그려놨어요. 그래서 사실은 의학 행위에도 초점을 어느 정도 맞추겠지만 그들의 인간적인 삶에 대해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의사에 대해서 갖는 호기심 이런 것들을 보면서 좀 호기심이 더 생길 수도 있고 풀릴 수도 있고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사실 의사들이 이 드라마를 보면서 되게 재밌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일단 의사들은 메디컬 드라마를 잘 안 봐요. 왜냐면 보면서 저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야 이러면서 보는 경우가 많아서 실제 자기 전공과 관련된 얘기는 보기 싫죠. 밖에 나가서까지 일과 관련된 걸 보고 싶진 않으니까. 근데 이 드라마는 의사들이 많이 봐요. 왜냐면 이런 건데 옛날 감성을 자극하는 추억이 생각나게끔 하는 그런 포인트들이 되게 많아서 맞아 맞아 저랬었지 저랬었지 이러면서 보게 되거든요. 그게 되게 좀 차별점이라는 생각이 들고 앞으로 좀 기대를 하면서 계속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드라마라는 생각이 들어서 계속 진짜 의사들이 이렇게 사냐는 질문 많이 받을 것 같거든요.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고 드라마를 보다가 좀 궁금하신 점이 생겼다 그러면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뭐 나중에 spin-off라든지 추가적인 영상 제작을 통해서 또 그런 의문점들을 해결하실 수 있게 좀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그렇게 계속 좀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어떻게 할까요? <laughs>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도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